샬롬, 명수예요.
성령, 함께 영아부 구호 외치고 시작해보아요.
시작! 하나님의 가족 홀리 영아부.
우리가 이렇게 외친 것처럼 하나님의 가족으로 거룩하게 사는 우리 영아부가 되어요. 2021년에도 chant challenge 시작! 그가 경건하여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사도행전 10장 2절 아멘. 그가 경건하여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사도행전 10장 2절 아멘. 함께 제목 읽고 시작해보아요.
시작! 하나님께 바르게 드려요.
정말 잘 읽었어요. 함께 이 그림을 보아요. 어떤 그림인가요?
네, 친구가 장난감 정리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친구와 친구 엄마가 활짝 웃고 있네요.
맞아요. 왜 둘 다 웃고 있을까요?
네, 친구가 기쁜 마음으로 청소를 하니까 어머니도 기쁘신 것 같아요.
오, 예리한데요. 맞아요. 엄마는 친구의 마음을 아시고 잘했어 라고 칭찬했어요.
친구도 엄마도 정말 좋겠어요.
엄마가 친구의 마음을 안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의 마음을 다 알고 계세요.
아, 진짜요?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질 때 그럼 기뻐하실까요?
좋은 질문인데요. 함께 오늘의 말씀을 기억해보아요.
네.
오늘 말씀 속에서는 부자들과 가난한 여인이 나왔어요. 이 둘은 헌금을 했는데 어떻게 했는지 기억하나요?
네, 당연하죠. 부자들은 많은 돈을 헌금했고 여인은 동전 2개를 헌금했어요.
맞아요. 이 둘을 보신 예수님은 누구를 칭찬하셨나요?
네, 가난한 여인을 칭찬하셨어요.
맞아요. 예수님은 왜 가난한 여인을 칭찬하셨을까요?
그거는 하나님께 바르게 드렸기 때문이에요.
딩동댕! 여인은 자기가 가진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셨다고 믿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바르게 헌금을 드렸어요. 예수님은 이런 여인의 마음을 보시고 가난한 여인을 칭찬하신 거예요.
그렇군요. 그럼 예수님이 우리의 마음도 다 보고 계시겠네요.
맞아요. 예수님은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리는지 다 보고 계세요.
우리는 내가 가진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셨어요 라고 믿으며 하나님께 바르게 드려야 해요.
앞으로 헌금을 낼 때마다 그래야겠어요.
좋아요. 함께 다짐하는 마음으로 구호를 외쳐볼까요?
네, 친구들, 하나님께 바르게 드려요 라고 외치면 돼요.
좋아요. 함께 외쳐볼게요.
시작! 하나님께 바르게 드려요.
이번에는 이 마음 봉투로 활동을 해보아요.
그러면 준비물이 필요하겠죠?
맞아요. 오늘의 준비물은 어린이용 교재 3과
어린이용 스티커지 3과
풀과 필기도구예요.
준비물을 챙기고 다시 만나요.
내 맘으로 보아요. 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내 맘으로 보아요. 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짠! 준비됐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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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함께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는지 생각해 보아요.
네.
자, 스티커를 줄 테니까 잘 보고 무엇이 있는지 말해줄래요?
네. 엄마와 아빠, 친구들, 옷과 신발, 음식, 장난감이 있어요.
잘 말해주었어요. 함께 전도사님처럼 이 뒷면이 보이도록 마음봉투를 준비해주세요.
네.
이제 하나님이 주신 것을 모두 찾아 이곳에 붙여주면 돼요.
네.
자, 제가 들고 있을 테니까 붙여주세요. 하나님이 엄마 아빠도 주셨고,
우리 친구들도 주셨고,
그리고 멋진 옷과 장난감들도 주셨어요.
이 모든 것은 모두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거예요.
감사한 마음으로 친구들도 함께 스티커를 붙여보아요. 우와, 모두 잘했어요.
와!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을 주셨어요. 그리고 맛있는 음식과 필요한 물건들을 주셨어요. 여러분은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셨다는 걸 믿나요?
네, 하나님이 저희에게 모든 것을 주셨다고 믿어요.
그런 사람들은 이곳에 적힌 글씨를 전도사님을 따라 읽어보아요.
네.
하나님이 주셨어요.
하나님이 주셨어요.
정말 잘했어요. 이렇게 우리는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셨다는 걸 믿어야 해요. 그리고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 바르게 드려야 해요.
네, 하나님이 주셨음을 믿으며 바르게 드릴게요.
그런 사람들은 이 마음 봉투를 뒤집어 볼까요?
네. 짜잔.
친구들이 무엇을 하고 있나요?
네, 친구들이 이쁘게 헌금을 하고 있네요.
맞아요. 우리는 헌금을 할 때 어떤 마음으로 해야 할까요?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모든 것을 주셨다는 것을 믿어야 해요. 그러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바르게 드려야 해요.
딩동댕! 여러분도 헌금을 할 때 이렇게 바르게 드리기로 다짐하나요?
네, 다짐해요.
그런 사람들은 함께 이 이름표 스티커를 이곳에 붙여보아요.
네, 제 이름을.
와, 정말 잘했어요. 이제 이름을 넣어 전도사님을 따라 말해보아요.
네.
친구는 하나님께
박명수는 하나님께
바르게 드릴래요.
바르게 드릴래요.
정말 잘했어요. 이제 이 봉투에는 하나님께 바르게 드리기로 다짐한 우리의 마음이 담겨 있어요.
오, 진짜요? 그럼 앞으로 예배드리러 오기 전에 마음봉투에 헌금을 준비해봐야겠어요.
오, 정말 좋은 생각인데요. 하나님께서 명수쌤이 바르게 헌금을 드리는 모습을 보시고 아주 기뻐하실 것 같아요.
친구들도 함께 해볼 거죠? 약속.
그럼 감사한 마음으로 살다가
다음 주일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반짝반짝 빛나는 나의 모습 속 하나님이 보시는 마음이 있죠. 크고 작은 모든 마음 다 아시는 하나님만 가득히 사랑할래요. 반짝반짝 빛나는 나의 모습 속 하나님이 보시는 마음이 있죠. 크고 작은 모든 마음 다 아시는 하나님만 가득히 사랑할래요. 크고 작은 모든 마음 다 아시는 하나님만 가득히 사랑할래요.